아이고, 아침부터 소리가 요란하네.
아, 준호 아빠가 새해 맞이 대청소 중이네요.
청소 같이 할래? 은우? 아빠랑? 같이 할 거야?
아이, 시켜만 주세요. 뭐든 잘할 수 있어요.
응? 아, 참 과일 준비해야 되는데.
과일?
형들이
와, 바쁘네 오늘.
청소도 하고 과일도 준비하고 누가 오나 보다.
오늘 무슨 날인가?
저번에 저기 뭐야 웃긴 삼촌이랑 잘생긴 삼촌 기억나지?
기억해요.
기억합니다.
오늘은 말 많은 삼촌 올 거야.
어?
말 많은 삼촌?
누구지? 또 다른 삼촌인가?
은우야, 오늘 오시는 삼촌이 나이도 제일 많으시고 돈도 제일 많은 큰손 형님이니까
말 많은 삼촌?
큰 손이에요?
세배에서 세뱃돈 많이 받자. 김은우.
<laughs> 세배할 수 있나요?
딱 무릎 꿇고 인사하는 거야. 이렇게 딱 하고 딱 있다 그러면 여기 딱
야, 저 때 딱 가르치죠, 맞죠?
아, 해봐.
그렇지.
너무
이렇게 해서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하고 새해 복 많이
머리 탁 박으면.
귀엽죠?
받으세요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새해 복 많이
해봐, 한다, 한다.
오, 근데 너무 귀엽다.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받아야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은우야? 이렇게 세뱃돈 주세요. 이렇게. 알았지?
그렇지. 손을 뒤집어야지.
야,
그리고 그 돈 아빠한테 맡기면 되는 거야. 알았지?
뭘 또 아빠한테 맡겨 또. 어떡해.
아이고야. 뭐야?
와, 아빠랑 진짜 똑 닮았네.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어, 왔다. 누구시죠?
아, 빨리 문 열어.
<laughs> 짜증이 가득한 형.
엄청 친한 사이인가 보다.
안녕. 안녕.
오, 애기다.
안녕.
아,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현 펜싱 국가대표이자 8개월 된 로이 아빠 펜싱 선수 김정환이고 김준호 선수와 도쿄올림픽 때 같이 금메달을 합작했던 펜싱 어펜저스의 맏형입니다.
준호 아빠 뒤를 이어 아빠 라인에 합류한 어펜저스 김정환 선수입니다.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 눈에는 그냥 사나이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겉보기와는 다르게 되게 잘 웃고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은우가 저한테 세배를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로이도 준호 삼촌한테 세배도 하고 싶어서
연습 많이 했어요. 로이도 한술 더
아, 그렇죠,
찾아오게 됐습니다.
뜨시네.
그렇죠. 아야, 첫 만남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은우.
안녕.
첫 만남이다.
와, 은우가 만나는 동생이라니.
안녕, 로이야. 너가 로이구나. 로이도 형 진짜 많이 닮았네요.
아, 닮았다.
진짜 닮았다.
안녕. 눈썹도 진하네. 형이랑 완전 닮았다. 신기하다.
그러니까.
탐색전, 이제 애기들은.
되게 비슷해.
맞아요. 아, 너무 귀엽다.
아, 꼬맹이들.
되게 조심스러워. 되게 조심스러워.
만져보고.
아니, 은우가 자기 또래는 만나봤는데 동생은 만나본 적 없었던 것 같거든요.
신기하죠.
그치.
없었던 것 같아요.
서로 신기하죠, 지금.
그래가지고.
이 작은 생명체는.
<laughs>
아, 정말 귀여운 애 옆에 귀여운 애다.
보면서 잤거든. 한복 갈아입을까? 우리도?
한번 같이 왔어? 로이도?
응. 은우 형처럼 한복 갈아입을까?
한복 갈아입고 세배하자.
바지부터 입을까?
아, 왜 형이 이러고 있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왜?
아, 서로 이런 모습 처음일 거예요, 맞죠?
너 얼마나 잘하는데
육아하는 모습.
그러니까요.
엄마한테.
아이고, 초보시구나.
됐다.
응, 삼촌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말해줘, 은우가.
이렇게 잠그면 되는 거 맞지?
네.
그리고
역시 왔어, 왔어, 왔어.
저보다 11살 어린 후배지만 제일 빨리 결혼을 했고 애기도 제일 먼저, 제 운동 후배지만 인생 선배 같은 후배예요.
아, 육아는 선배네요.
아하.
응, 화이팅, 화이팅 해. 은우가 화이팅 하래.
오늘 많이 배워가겠는데요, 정한 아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삼촌.
오, 예. 오, 멋있는데, 로이?
아, 로이 멋있다.
오, 로이 완전 신세대 사람 같다.
신세대 사람.
<laughs> 이거 무릎팍도사 아니야?
도실도실 해가지고. 어이, 야, 들은 왜?
트름.
아, 귀여워.
<laughs>
너무
준호야,
응?
귀엽다.
우리 은우를 위해서 선물을 갖고 왔어.
아, 정말요?
은우 주머니, 복주머니.
이거 뭐야? 복주머니?
와, 복주머니구나.
세뱃돈 받으면 여기 담으면 되겠다.
여기다 은우야 세뱃돈 받으면 되겠다.
로이야, 우리도 세뱃돈 받아가면 되겠다.
<laughs> 큰 그림, 큰 그림.
그렇죠. 준비 철저히 해야죠.
아, 그 얘기한 거예요? 아이, 당연히 세뱃돈 주지.
둘이 똑같아, 정말.
형 가만 앉아서 삼촌 봐.
둘이 똑같아, 둘이 똑같아.
삼촌 왔으니까 과일 좀.
갖고 와봐.
응, 삼촌이랑 놀고 있어, 은우도.
로이야, 누구야?
아이들이 더 의젓한 것 같아요.
로이인데.
그러니까요. 인사하는 거야.
아이,
수박 중에 제일 부드러운 부분이 어딘지 아세요?
귀여워, 귀여워.
껍데기.
동생 좋아, 은우?
나 진짜 좀 소질 있는 것 같아. 형, 제가 학교 다니면서
무슨 소리예요?
뭐라고요?
요리가 늘었어요.
요리를
너?
네.
요리가 늘은 게 아니고 아예 안 하다가 이제 하는 거지.
그쵸, 몇 번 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늘었어. 이제 감이 생겼다 그럴까? 근데 이 메론도 저도 은우를 먹여본 적은 없거든요.
내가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볼까?
네, 형도 한번
안 된다고 하면 안 먹일 거야?
안 된다고 <laughs> 안 먹어야지. 큰일 날라 그래. <laughs> 큰일 날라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거 먹어도 돼?
메론 이거 먹여도 돼요? 근데 혹시 이거 가로로 자르는지 세로로 자르는지 아세요?
와, 야,
아, 이것도 갈아줘야지. 숟가락으로.
아니, 자르는 거.
세로.
세로?
아, 덤앤더머 같아.
세로.
알았어. 제가 자를게. 형 통화해, 통화해. 그래, 이거 수박이랑 똑같이 자르면 되는 거야.
엄마 안녕.
내가 해볼게.
아니야. 제가 할게요. 형, 애기 좀 봐주세요.
어이구.
아, 이제 우네요.
울기 시작해.
둘 같이 울죠.
아이고 아이고, 같이 울어.
한 명 울면.
로이 울면 같이 울어 우리도.
한 명이 울면 한 명이 안 울고.
그쵸. 둘 못 보실 건데.
그렇죠.
저 좋아한다 또.
당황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유 있는 척 봐.
엄청 육아 선배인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안아줘?
아이고, 어떡해.
위기입니다, 위기. 정한 아빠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누웠어 누웠어.
뭘 줄까, 은우야?
아, 벌써?
힘든 줄은 알았죠. 근데 조금 몸에 무슨 영혼이 쫙 뺏긴 기분이에요.
독박 육아는 처음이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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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힘들죠, 힘들어.
아유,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새해 신고식을 제대로 치르는데요.
일단 좀 먹일까요?
네, 치러야 돼요.
그래?
네, 좀 먹이고.
자, 앉아보자.
알았어.
엄청 비싼 거네.
먹어볼까?
옳지. 태어나 처음 먹는 메론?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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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와, <laughs> 얼굴 왔어.
오, 이것 봐. 손가락으로 더 달래.
그래, 너 한번 배부를 때까지 한번 먹어봐. 자,
어휴.
맛있어.
더 이상 못 먹어 이럴 때까지 한번 먹어봐.
숨도 안 쉬고 먹네.
로이야, 너도 한번 먹어봐. 이거 엄청 맛있다고.
그렇게 먹어?
앞니로 잘라 먹어요. 또 많어, 많어. 또 먹어.
로이야, 우리도 저렇게 많이 먹자. 이건 뭐야?
이거 메로골드라고.
응. 로이는 아빠 닮아서 신 거 못 먹어. 로이는 빨아먹어.
아, 시구나.
그러게.
아, 너무 시구나.
근데 은우는 잘 먹네.
잘 먹네요.
진짜 잘 먹네.
아이셔.
형아 진짜 대단하다.
아, 와, 진짜 닮았어.
요거 먹고 세배하자. 김은호 대신. 세뱃돈 모아서 아빠한테 맡겨. 엄마한테 말하지 말고.
자,
자, 삼촌 세배 받으세요. 그래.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저때.
자, 삼촌.
자, 은우야.
자, 무릎 꿇고. 삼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옳지.
아이고, 쪽쪽이 물고.
쪽쪽이 물고.
어이구.
아, 너무 귀엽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이구.
어이구. 건강하세요.
<laughs> 고마워, 은우야.
건강하세요. 자, 이렇게 용돈 주세요, 삼촌.
은우야. <laughs> 용돈 줘야지.
용돈 주세요.
자, 은우야.
하나 집어.
아, 또 골라보라고?
하나 집어. 자, 그렇지.
다 집어, 은우야.
집으면 돼.
갖고 가세요.
할머니 생각해, 할머니. 그렇지. <gasps> 할머니다. 큰 할머니, 왕할머니.
왕할머니, 왕할머니,
아, 할머니 그래.
그렇지. 잡어.
왕할머니, 왕할머니.
집어, 콕.
어이구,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아이고, 잘했네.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잘했네. 아유, 잘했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딱 넣어. 여기다 딱 넣어. 감사합니다.
자,
세배해봐. 로이 세배해봐.
삼촌.
로이도 해볼까?
무릎 어떻게 꿇었어? <laughs> 아니, 구부릴 생각을 안 해. 어, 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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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삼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자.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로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 로이야. 자, 로이도 이제 골라봐.
삼촌 고맙습니다 하면서 왼손으로 받아야지.
왼손 가까운 곳으로.
그렇지. 그렇지. 옳지.
아.
아유, 로이도 성공.
잘했다.
<laughs>
세배도 성공, 세뱃돈도 성공.
은우야, 맘마 먹자. 오늘 먼저 먹자.
오, 맘마.
로이는 좀 이따 먹자. 오, 은우 봐. 서 있어. 신기해.
아, 아기 서 있는 게 신기하죠.
전 이렇게 엉덩이도 흔들어요. 이런 것도 해요.
엄청 튼튼해. 튼실하네, 허벅지가. 응? 맞지? 은우야, 삼촌 말이. 은우 딱 허벅지가 운동선수다. 그냥 운동시켜라, 그냥.
운동할 하체구나.
진짜.
근데
상위 3%잖아요.
맞아, 맞아.
예. 빵벅지.
로이야, 은우 형 운동해야겠지.
와, 흥아 허벅지 장난 아니다.
몸 봐.
은우야, 맘마 먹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나 아이고 잘
아이고 맛있어.
그렇죠.
먹는다.
너무 잘 먹어요, 진짜.
은우 하면 먹방이죠.
엄청 잘 먹는다.
그렇죠.
아이, 밥 빼, 과일 빼 따로
어우, 잘 먹어.
그렇죠. 과일은
있죠.
아이 맛있어.
에피타이저였다고요.
에이 맛있어. 어. 아이.
텐션 최고네 오늘 진짜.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먹을 때 기분 제일 좋아합니다.
어? 어? 지금 내 왼손에서 진동이 느껴졌는데
왔나요?
왠지 싸한데요?
응가일까 뭘까? 쉬야 했네? 응아랑?
김은우 가면 앉아서.
자. 어? 안 쌌네? 그냥 쉬한데?
안 갈아요? 그래서?
로이도 효자네.
뭐요? 안 거치지 안 갈아요?
밖에서 안 싸네.
<laughs> 어?
근데 로이가 진정이 안 되는데?
옳지, 옳지, 옳지. 자, 튤립.
내가 봤을 때 로이 배고픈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 토했어, 아까.
아니 지금 딱 느낌이 딱 보면 이제 알지, 내가 느낌을.
그런 거 같아, 내가 봐도.
네.
자, 맘마 먹자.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아니.
아이고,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뜨겁나 보다.
아니, 안 뜨거워.
아, 속이 뜨거울 수도 있어, 속이. 네.
겉차속들.
뜨거운 것 같은데? 겉에는 차가운데 속이 뜨거울 수도 있어요.
응.
안 돼. 오늘 거 아니야.
은우야, 은우야, 은우 맘마 아니야. 그거는 로이 맘마인데.
오늘은 이거 해. 오늘 거 아니야.
또 먹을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은우 거야?
다 먹는데.
이 집에 애기 맘마 있으면 항상 내 거였거든요.
그렇죠.
아니야, 은우 거 아니야. 아, 나 순간 이 생각 든다. 너 동생, 너 밥 막 뺏어 먹을 것 같아.
아,
김은우.
조금 모자랐나 봐.
뺏어 먹을 것 같아, 진짜.
옳지.
눈치밥 먹어. 안 뺏어 먹겠지? 계속 보고 있네요, 진짜.
또 출동할 것 같아.
아, 아까 먹었는데.
그러니까요.
맘마? 아, 은우 먹었어요, 맘마.
아니, 살짝 맛만 보면 돼요.
기억해.
기억이 안 나요.
먹었어. 은우는 먹었지.
또 주세요.
이거 진짜 이거 먹고 막 이제 코코넷 해야 돼. 아이고. 은우가 자꾸 됐지.
아유.
은우야, 너 진짜 먹성 좋다, 넌 진짜. 네.
행복해, 행복해. 은우 행복해.
아유, 자는구나.
먹고 자는 게 하는 일이죠.
잘 잤어, 아들? 로이도 잘 잤어?
몇 시간은 푹 자고
응?
엄청 잘 잤어.
일어난 국대 베이비들.
잘 잤어?
<laughs>
잘 잤다.
그리고 형 기저귀 간지 얼마나 됐어요?
근데 기저귀 아무것도 안 쌌어, 지금.
아니야, 이게 지금 싼 거야.
에이, 집에 온 지 몇 시간이 됐는데.
그러니까 아까도
아니야, 이게 지금 싼
그러니까요.
빵빵했는데 저거 그냥 봐도
거야.
취한 거야?
빵빵한데.
네.
<laughs>
그럼 원래 3시간, 4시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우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그럼 기저귀부터 갈자.
이렇게 많이 쌌는데 물 하나도 안 싸요.
와, 준호 아빠 선배한테 잔소리를 이렇게.
빨리.
야, 육아 좀 해봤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아우 진짜.
잔소리를 이렇게.
안 해봐가지고 이런 거.
오늘 뭐 하지?
아하, 역시 조용하면 다 이유가 있죠.
아이고야, 그렇지, 그렇지. 이유가 있죠.
<gasps> 그래, 저게 정말 재밌지.
그렇죠. 혼자 잘 노네, 은우. 아.
야,
아니, 물티슈 한 통 다 뽑을 기세인데, 지금?
정말.
이렇게 많이 쌌는데.
아, 이제 봤어.
봤다, 봤어.
배고프다고. 어.
은우야, 너 그거 다 빼면, 아유, 진짜 김은우. 이거 다 빼면
왜 내가 뭐 잘못했어요?
너 조용하다 했다, 아빠가.
재밌다고요.
나 아빠가 조용하다 했.
금방 올게.
로이는 울고.
금방 올게, 금방 올게, 금방 올게. 아빠가 맘마 줄게, 금방.
아, 분유 줄 시간을 놓쳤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알았어, 알았어. 물 210ml.
한 명은 분유 타고 한 명은 물티슈 정리하고.
딱 지금 210 줄 때야.
야,
아, 그래?
그럼 딱 이거 분유 딱 타면 한 230, 40 돼.
지금 은우는 지금 물 몇을 먹어?
은우는 이유식 먹잖아요.
야, 분유 타는 걸 기가 막히게 알았다, 은우.
네 거 아니야, 김은우.
야, 은우야, 동생 건데?
문을.
귀신같이 알고 왔네, 또 귀신같이 알고 왔어. 아니야, 은우야, 네 거 아니야.
은우도 배고파?
은우 아빠 그럼 저기 간식 줄게.
이놈들 먹성은 봐 이거.
야, 은우 또 진짜 그새 배고파진 거야?
와,
우와.
같이 먹네.
아이고야.
은우 진짜 잘 먹는다.
진짜 잘 먹는다.
진짜 먹을 땐 조용하다.
세계선수권대회, 아시안게임, 올림픽까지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펜싱 국대 아빠들의 현실 육아 현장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옳지.
검 대신 분유통을 잡고.
로이야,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냐, 진짜? 좀 쉬었다 먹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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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왜 빼?
먹어.
왜 빼? 왜 빼? 왜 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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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아빠.
알았어. 이것 봐. 먹다가 스톱하면 이렇게 운다니까.
원래 그래.
죽을 맛이네.
<laughs> 잔머리. <laughs>
조금 더 크면 그렇게 먹는구나. 오구 잘 먹었네. 완밥.
잘했어, 잘했어.
트림도 시키고.
아.
오.
형 일어나서 해줘야 된다니까.
서서.
네.
잔소리, 잔소리.
아, 무슨 소리예요?
서서 앉는 거랑 앉아서 앉는 거랑 틀려요. 애기들도 그런데 서서 이렇게 움직임, 살살 움직이면 금방 할걸요?
그러냐, 로이야?
야, 순순히 다 듣고 하네.
네.
살살 걸어봐요. 금방 하지.
아이고, 시원해. 아. 오!
했어.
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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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진짜.
오!
이거 봐, 금방 하잖아.
어, 진짜 됐다.
깍! 오구 시원해. 준호야, 내가 새해 운세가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포춘 쿠키를 갖고 왔어.
네. 네. 이거 뭐야?
아, 포춘 쿠키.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이게 포춘 쿠키라는 건데 이거를 이제 딱 쪼개.
네.
그러면 그 안에 종이가 있어.
네.
그러면 거기에 신년 운세가 있거든?
거기 안에 써 있잖아요.
아, 이거 하는 거 봤어요.
네, 맞아요.
우리가 올해 이제 아시안 게임도 있고 내년에 이제 올림픽도 있잖아. 앞으로 우리의 운세가 어떤지.
아, 맞네.
그 어려운 걸 이 포춘 쿠키한테 맡기자고요?
아이, 그냥 운명이야.
이걸 운명을 따지자고?
데스티니. 그럼 그 중에 하나 뽑아야 돼, 너가.
준호 아빠의 새 운명이 담긴 포춘 쿠키입니다.
아무거나 까는 게 아니고 딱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꽂아.
궁금한데요?
마음에 드는 걸로.
근데 또 이게 뭐라고 또 신중하게 까게 되네.
그럼
여기 받아드리겠습니다.
이거야?
이거
그럼 자, 아이고.
은우는 먹을 거야.
오! 오! 이것 봐.
왜요?
왜요?
새로운 시작 그리고 행복.
행복!
오!
오!
너무 좋은데?
새로운 시작.
좋다.
운동이랑 새로운 시작.
맞아, 운동에도 태어나잖아요.
오늘 새로운 시작이야, 은우야.
맞아요.
운동이 태어나고
와, 정말 딱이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행복이래.
야, 벌써 기대된다.
행복.
응? 오늘 행복하게 하자.
뭐야 이거? 새해에도 모두 이루어지길. 잘 된다 이거야?
함부로 먹는 거.
아, 먹는 거 아니야, 은우야, 은우야, 은우야.
은우야, 그거 먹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지지지지지지지지지.
은우야, 그거 먹으면 큰일 날 뻔했네. 새로운 시작 그리고 행복을 먹어버리려고. <laughs>
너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먹었으면.
아이.
어이구.
아, 형, 그리고 새해니까 제가 형 새해 뭘 먹어야 되는지 아시죠?
어.
새해 인사하고.
떡국.
떡국 맞아, 떡국.
제가 떡국 해드릴게요.
와, 진짜요?
너가 만들 줄 안다고 떡국을?
그럼 나 여기 얼마나 많이 했는데. 슈돌 6개월 차라니까요. 나 다 맛있어.
<laughs> 아니,
아하.
내가 만드는 건.
떡국을 만든다고요?
아니 근데 수박을 이렇게 자르 어떻게 자르는 거지?
아이고, 잘 먹는다.
오늘 근데 조청 냄새는 너무 좋지 않...
맞아. 저것도
좋은 것 같은데?
아, 저거 했죠.
했었잖아요.
저거 성공했죠.
은우야? 들러붙을까봐 감자도
근데 진짜 많이 늘었네요, 보니까.
아빠 맛있게 만들어줄게. 제가 떡국이랑 저 몸에 좋은 육전 한번 해볼게요. 이제 레시피만 있으면 자신 있어.
육전?
형, 제가 금방 해드릴게요. 그 형님이 애 좀 잘 봐주세요. 제가 요리할 동안.
알았어. 내 은우랑 로이랑 놀아주고 있을게.
예.
삼촌이 떡국 만들어준대.
형 이제 이거 떡국 한 그릇 더 드시면 이제 몇 살 되시는 거죠?
그 뭐 법이 바뀌었대. 그 원래 만 나이로 다시 계산하는
이거 또 하나씩
아유,
걸로 법이 바뀌었대.
뽑아줘야지.
그러면 형 지금 30대인가요?
뽑아줘야지, 뽑아줘.
30대? 그럼 난 아직 20대인 거야?
뭐 그렇기도 하지.
그래, 다 꺼내. 가만히 있으면 아기가 아니네.
근데 너가 뭐 이제 30대라고 그러는 거 보니까.
왜 없어?
새로운 시작.
다 있어.
그럼 제가 형, 제가 금방 해드릴게요.
어머, 어머, 밟아.
Oh my god, 어이구야, 사고 친다.
야, 준호야.
이제 레시피만 있으면 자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너무 재밌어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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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바스락바스락 재밌거든요.
어떡해. 그치, 멀티, 와, 할 게 많네.
아이고야, 그렇지. 뜯어야지, 뜯어야지.
뜯고, 먹고.
아, 근데 떡국 30분 전에 불렸어야 되는데.
근데 준호야, 지금 근데 은우가 이렇게 놀고 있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어? 그럼 깠어, 누가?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아니, 웃기고 있어, 무릎으로.
<laughs> 이제 알았어. 정한 아빠 이제 알았어.
뭐, 막, 예.
안 돼, 김은우.
은우의 주 무기가 무릎이네, 지금.
아유, 참.
무릎으로. 아, 정말.
로이는 아직 기어다니는데.
또 봤어. 여기 나타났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laughs> 여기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여기 어떻게 빼꼼.
그러니까
어머, 또, 야, 저 간식 봤다.
생강즙.
야, 은우 대단하다, 야.
야. 잡아.
아, 집념이 있네. 아이고야, 안다요. 아주 까치발 들었다.
세상에, 세상에.
야, 까치발 들었으면 다 한 거예요.
은우야, 이리 와. 동생이랑 놀아줘.
아까워, 아까워.
아, 거의 다 됐었는데 진짜 아깝다.
거기 가면 위험해.
걸렸다, 삼촌한테.
걸렸어, 걸렸어. 이제 걸렸어, 이제 걸렸어.
에이, 아까워.
아까워.
이거 이쁘다.
또 간다, 또 간다.
다시, 다시, 다시. 이래서 엄마들이 뭐 쳐놓는 거지. 저 딱 곁에.
그렇죠.
요리하려 그러면.
예.
준호야, 여기 오면 안
야.
울타리 쳐놓잖아요.
돼.
예.
뜨거운 거 너무 많아, 여기.
아이고, 아이고, 나도 해보고 싶은데.
이거 형아 따라 가볼까?
와, 훨씬 무거워.
오.
<laughs> 또 로이가 또 틈새를 또 파고들었어요.
여기 있어.
아이고, 로이야.
으짜짜짜.
강정 알죠, 형? 내가 여기서 진짜 만들었다니까, 보스터랑 이거 깨가지고.
야, 진짜 쉴 시간이 없습니다.
준호야, 나와, 이제. 나 도저히 못.
아이.
야, 내가 음식할게, 준호야.
그렇다니까요. 요리가 더 쉽다니까요.
맞아요.
나 이거 못하겠어.
육아보다는 요리입니다.
예. <laughs> 우리 남편이 그래서 그렇게 요리를 해. <laughs>
준호야, 내가 진짜 엄살이 아니고 봐라.
어?
구멍 뜬 거 보여, 안 보여?
Oh my god.
음식은 내가 할게. 지금 이거 횟수를 몇 번을 <laughs> 왔다 갔다 하는지 거의 한번 봐봐, 나중에 네가.
와, 진짜 허리 아파.
와, 그러니까 좀 누우셔야겠어요.
야,
그래, 같이 누워서 놀자.
아이 하나보다가 둘은 또 신세계거든요. 아이고, 야, 위로해 주는가 보다.
자, 여기 계슈. 난 갔다 올 테니.
안 되겠어.
<laughs>
야, 은우 파이팅 넘친다.
자, 됐다.
둘이 칼싸움하고 놀아. 오케이.
아, 여기는 칼싸움이 놀이구나.
둘이 칼싸움하고 놀아.
아.
칼 별로야?
은우가 칼을 안 좋아하네.
은우가 겁이 많아요, 진짜. 조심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로이도 겁이 많거든.
에이, 형 닮으면 겁 없지 뭐.
<laughs>
펜싱한테 공격을 그렇게 잘하는데 겁 없지.
와, 표정 봐. 아빠랑 똑 닮았어요.
안 무서운 거야. 잡아봐, 은우야.
한번 해봐.
오! 오!
했다.
오!
찌르기.
잘한다.
몇 점이야?
그렇지, 펜싱해, 펜싱해.
<laughs>
잘하는데?
아,
공격! <laughs>
준호야.
네.
아직 안 됐냐?
야, 기가 막혔다.
어머, 뭐야.
야, 비주얼 뭐야?
아, 나 진짜 좀 는 거 같아, 요리가. 하는 이게 딱 이거 어떻게 이제 뭘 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
아니, 정말요.
그럴싸합니다.
네.
근데 속도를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그래도 제가 요리할 때 항상 은우가 혼자 있었거든요. 그 형이 봐주니까 그래도 좀 괜찮다.
형이 봐주니까?
네, 너무 좋은데요?
형 지금 허리가 별로 안 괜찮아.
넌 괜찮겠지.
<laughs> 난 안 괜찮아.
평생 추억이에요, 형.
야, 맛있겠다.
이제 이거 굽기만 하면 되겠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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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게 재우면서 찹쌀가루가 다 날아가니까
뭐야!
<laughs>
저렇게 안 나오네.
아니, 뭐야 이게?
그럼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되지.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아, 배고프시겠어요, 진짜.
아유, 정한 아빠는 체력 방전됐고요. 실시간이 어딨어요, 삼촌.
안 돼. 너무 많이 먹었어. 그만 먹어.
아, 저거 줘?
저거 먹고
저거?
저것도 있어요.
싶어요. 지금 너무 배고프다고요.
야, 딱 정확하다.
왜?
손으로 가르쳐. 이걸 달래.
형 은우만 이거 조금만. 이거 내가 이거 음식 할 테니까.
야, 은우는 진짜 잘 먹는다.
형 이거 못 오게.
큰일 날 뻔했네.
어! 뭐 나름 뭐.
아, 잘 먹을게.
나름
맛있게
아.
뭐.
드세요, 형님.
야, 맛만 있으면 되죠.
로이는 조금 더 커서 먹자.
아이고, 독박 육아로 고생하셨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오, 성공!
오!
맛있어. 아니, 진짜로.
떡국 성공, 떡국 성공.
건강해지는 맛이죠? 진짜 은우가, 형, 은우도 맛없으면 안 먹어요. 여지껏 제가 해준 이유식 다 먹었어요.
은우 진짜 잘 먹.
맛있지?
은우는 엄청 잘 먹네.
에이.
오.
아.
아빠 너무 맛있어요.
네. 형이 한 걸 좋아하시니까.
육전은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근데 육 전이잖아.
네. 전!
전이 어딨어?
어허, 누도 육전인가?
여기요. 이게 전이에요. 육전.
<laughs> 자신감이 있어요, 근데.
네, 자신감은 있습니다.
근데 진짜 괜찮지 않아요?
진짜 맛있어. 로이는 좀 이따 분유 먹자.
오늘 진짜 잘 먹네. 오늘 사실 로이가 와서 은우랑 같이 놀 때 남자아이가 둘이어서 그런지 되게 정신도 없고 은우 동생 은동이가 태어난다면 되게 힘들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처럼 건강하게 동생이 태어나면 좀 같이 동생을 잘 봐주고 이뻐해줬으면 좋겠고 2023년에도 우리 가족 2022년처럼 건강하고 화목하게.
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